부자 엄마와 함께하는 철학 산책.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심입니다. 지금 시각은 아침 7시 38분을 가리킵니다. 오늘도 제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며 지금 이 순간을 살기 위한 철학 수업 시작합니다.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 부의 비밀 제19장 부를 부르는 습관. 가난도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고 부자의 생각을 훔쳐 실행하라. 인생에서 자신이 누군가를 잘 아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자신을 창조해 나가는 것이 바로 인생이기 때문이다. 가난으로부터 탈출하려는 열망은 능력으로 드러난다. 열망은 또 다른 힘과 싸워 얻는 것이다. 시련과 싸워 강해진 사람만이 위인이 된다. 가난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은 인류의 위대한 특성이며 진보의 원동력이다. 모든 사람이 부유하게 태어나서 일할 필요가 없었다면 인류 문명은 아직까지 요람기에 머물러 있었을 것이다. 미국 또한 모든 국민이 부자로 태어났다면 지금까지 암흑시대에 머물러 있었을 것이다. 미국의 막대한 자원은 개발되지 않았을 것이고 금광은 손도 대지 않은 채 현재의 대도시도 숲과 절벽인 상태로 남아 있었을 것이다. 가난을 벗어나려는 사람들의 끊임없는 노력만큼 문명의 진보에 기여한 것은 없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해 있는 힘껏 노력하도록 만들어졌다. 사람은 불가피한 상황이 아니면 최대한의 노력을 발휘하지 못한다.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사람들은 끝없이 전진해 나간다. 그 힘으로 인해 인류 문명이 완성되는 것이다. 인류의 역사는 부의 은혜를 받지 못해 좌절한 사람들로 흘러넘칠 정도지만 다른 한편으론 궁지에 몰려 부를 얻게 된 예도 적지 않은 것이다.
미국의 역사만을 보더라도 하찮은 일부터 시작해 성공을 거머쥔 사람들이 여러 분야에 포진해 있다. 벤저민 프랭클린, 초대 재무장관 알렉산더 해밀턴, 제7대 대통령 앤드류 잭슨, 국무장관 다니엘 웹스터, 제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제17대 대통령 율리시스 그랜트, 제20대 대통령 제임스 가필드, 작가 샬롯 브론테, 작은 아씨들의 저자 루이자 올컷 등은 가난과 역경을 이기고 자수성가한 예이다. 앤드류 카네기는 말했다. 부잣집에서 태어난 사람은 무거운 핸디캡을 떠안고 있다. 부잣집 아이들의 대부분은 아무런 부족함이 없어 무언가 성취할 욕망도 없이 따분한 인생을 보내고 만다. 가난에서 벗어난 사람들의 라이벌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 이런 계급들이 아니다. 하지만 당신보다 훨씬 더 가난하고 부모로부터 제대로 교육도 받지 못한 사람들을 더욱더 조심하라. 그들은 당신의 지위를 위협하고 당신을 뛰어넘어 더욱더 높은 곳을 향해 달려나갈 것이다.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일해야 하는 처지에 놓인 사람들, 빌딩 청소로 출발한 사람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아마도 다크호스가 되어 엄청난 돈을 끌어모아 홀로 칭송을 받게 될 것이다. 풍요롭게 자란 젊은이는 언제나 남에게 의존하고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할 필요가 없어 어릴 때부터 투정만 부리고 활력도 부족해 기력이 오래가지 못한다. 한 알의 도토리에서 폭풍우를 견디며 거목으로 성장한 참나무와 비교한다면 그들은 그저 묘목에 불과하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재산이 손에 들어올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죽어라 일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평생 쓰고 남을 돈이 들어올 텐데 라고 생각한다.
그리고는 또다시 침대 속으로 파고든다. 그러나 자기 자신밖에 믿을 사람이 없는 사람은 가난에 등을 떠밀리듯 아침 일찍 길을 나선다. 그들은 노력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이다. 의지할 사람도 없고 도와주는 사람도 없다. 이름 석자도 남기지 못한 채 인생을 마감할지, 풍요로운 삶을 꿈꾸며 열심히 노력할지 둘 중 하나다. 선택의 길이 별로 없다는 것을 그들은 잘 알고 있는 것이다. 힘은 또 다른 힘과 싸워 얻는 것이다. 시련과 싸워 강해진 사람만이 위인이 된다. 싸울 필요가 없는 사람은 기량과 체력이 쌓이지 않는다. 시련과 맞닥뜨리지 않는다면 반쪽짜리 인생을 살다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격언을 명심하라. 인생은 거대한 체육관과 같다. 의자에 앉아 평행봉을 바라보기만 한다면 결코 근육도 지구력도 길러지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을 편안한 의자에 앉혀놓고 자신이 아이들을 대신해서 연습에 전념하고 있다. 스스로가 자신의 재능 이외에 의지할 것이 없는 열악한 여건을 이겨 출세한 것을 자랑으로 삼고 자립심과 인내심을 키울 수밖에 없었던 환경에서 자란 것을 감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아이들만은 이 같은 경험을 하지 않도록 필사적으로 막으려 하는 것은 너무나 황당한 일이지 않는가. 일부러 지팡이를 내밀어 아이들이 제대로 걸을 수도 없게 방해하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한 유명 예술가가 당신의 제자는 유명한 화가가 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될 수 없습니다. 그는 6,000파운드나 되는 수입이 있으니까 라고 대답했다.
이 예술가는 역경과의 싸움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부유한 삶이 강한 정신력을 기르는데 얼마나 방해가 되는지를 알고 있는 것이다. 미국엔 교육도 받지 못하고 돈도 없으며 아는 사람도 없이 홀로 이주해 오는 젊은 이민자가 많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그들은 명성을 얻고 부를 손에 넣고 부와 교육, 기회가 주어진 수많은 미국 태생의 젊은이들을 능가한다. 나는 결코 청빈이 좋은 거라고 말하는 게 아니다. 성공을 향해 달리는 촉매제로서 가난이 가치가 있다고 말하는 것뿐이다. 가난 그 자체는 재난이며 속박이다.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이 훌륭한 것이다. 성실하고 끈기 있게 전진해 나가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이 개인의 능력을 끌어내고 위대한 인물로 키우는 일이다. 사람들은 가난에서 벗어나려고 할 때 지향하는 목표보다 그 과정에서 얻는 것들이 가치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가난과 전력으로 싸워 몸에 익힌 강인함이야말로 돈, 재산보다 가치가 있다는 걸 깨닫지 못한다. 글로버 클리브랜드 전 대통령은 원래 연수입이 50달러밖에 되지 않는 사무원이었다. 그는 가난이 사람을 키운다는 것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절제 있는 야심과 가난 속에서의 건전한 시련은 사람의 마음을 성장시키고 완벽하고 뛰어난 인격의 힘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인 것이다. 교육을 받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학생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교육을 받는 셈이다. 교과서를 단 한 번만 읽어도 모두 습득하고 시험에도 쉽게 통과하는 천재는 온갖 고생을 하며 공부한 사람들이 얻는 반의 반도 얻을 수가 없다.
금전적으로 고통받지 않고 부모로부터 뭐든 얻을 수 있는 젊은이들 대부분은 대학에서 많은 것을 배우지 못한다. 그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스스로 생활비를 벌지 않으면 안 된다. 일할 필요가 없고 노력하지 않아도 손에 넣을 수 있다면 과연 어떻게 할까? 그저 강인한 인격 형성을 위해 일부러 가난과 싸우려고 하는 사람은 10,000명에 한 명도 되지 않는다. 현명한 자연은 가난을 통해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고 있는 것을 부여하고 문명의 발전과 개인의 성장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한다. 자연은 돈에 의한 번영 따위는 전혀 생각지도 않고 있다. 자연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인류와 문명의 번영이다. 우리가 그렇게 신경 쓰고 있는 재산과 지위는 자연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자연은 건강한 사람을 원한다. 따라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우리를 가장 엄격한 학교에 보내 경험이라는 대학에서 오랫동안 공부시키는 것이다. 절제 있는 야심과 가난 속에서의 건전한 시련은 사람의 마음을 성장시키고 완벽하고 뛰어난 인격의 힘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인 것이다. 가난과 전력으로 싸워 몸에 익힌 강인함이야말로 돈, 재산보다 가치가 있다.